식사 후 십 분만 가볍게 걸어도 혈당 조절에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우리가 식사를 하면 혈당이 자연스럽게 올라가는데 이 혈당이 너무 급격하게 오르면 몸에 무리가 갑니다. 특히 당뇨가 있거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에게는 혈당 스파이크라고 하는 급격한 혈당 상승이 매우 위험할 수 있어요. 그런데 식사 후 바로 걷는 것만으로도 혈당 상승을 크게 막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우리가 식사를 하면 음식 속 당분이 소화되고 흡수되면서 혈액 속에 포도당이 증가합니다. 이때 몸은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해서 혈당을 조절하려고 노력하는데 갑자기 혈당이 많이 올라가면 인슐린 분비가 과도해질 수 있습니다. 인슐린이 과도하게 분비되면 시간이 지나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저혈당 증상이나 다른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어요. 식사 후 십 분 내에 가볍게 걷는 운동은 근육을 활성화시켜 혈액 속 포도당을 에너지로 빠르게 쓰게 만듭니다. 이 때문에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는 것을 막고 몸의 혈당 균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걸을 때 사용하는 하체 근육이 포도당 소모에 가장 효과적인데 이는 우리 몸 전체 근육의 절반 이상이 하체에 몰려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까치발 운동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까치발 운동은 발 뒤꿈치를 들어올리는 동작을 반복하는 것으로 종아리 근육을 집중적으로 자극합니다. 종아리 근육은 제이의 심장이라고 불릴 만큼 혈액순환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위입니다. 종아리 근육이 수축할 때마다 정맥을 압박해 혈액이 심장 쪽으로 원활히 올라가게 돕죠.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혈관 내 포도당도 더욱 잘 전달되고 근육이 이 포도당을 효과적으로 에너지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까치발 운동은 혈당 조절뿐 아니라 혈액순환 개선, 다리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무릎 관절에 부담이 적어 무릎 통증이 있는 분들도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운동으로 추천됩니다. 실제로 최근 연구에서는 당뇨병 환자뿐 아니라 일반인도 식사 후 걷기와 까치발 운동을 병행하면 혈당 스파이크를 효과적으로 낮출 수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하루 중 식사 후 시간을 정해두고 최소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꾸준히 운동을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혈당 조절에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어요. 또한 까치발 운동은 집안에서도 쉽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별한 장비 없이 서서 발 뒤꿈치를 들고 걷거나 심지어 앉아서 발 뒤꿈치를 들어 올리고 내리는 동작도 충분한 운동 효과가 있습니다. 직장이나 집에서 잠깐씩 자주 해주면 혈당 조절뿐 아니라 다리 근력 강화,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혈당 조절은 당뇨병 예방과 관리에 매우 중요하지만 이를 위해 꼭 격렬한 운동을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바쁜 현대인들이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가벼운 걷기와 까치발 운동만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뿐만 아니라 꾸준한 운동 습관은 혈당 외에도 심혈관 건강, 체중 관리, 스트레스 해소 등 다양한 건강 지표 개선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당뇨가 있는 분들은 이런 간단한 생활 습관 개선이 합병증 예방에 매우 중요합니다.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는 스파이크 현상은 췌장에 부담을 줄 뿐 아니라 혈관 손상과 염증 반응을 촉진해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입니다. 따라서 혈당이 급격히 오르지 않도록 하는 생활 습관은 장기적인 건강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또한 혈당 조절에 성공하면 에너지 대사가 원활해져 하루 종일 피로감이 줄고 활력이 증가하는 효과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혈당 수치는 뇌 기능과 집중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줘 일상생활에서의 효율을 높여줍니다. 이처럼 식사 후 십 분 걷기와 까치발 운동은 간단하지만 강력한 건강 관리 방법입니다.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시작해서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하루 십 분 걷기와 까치발 동작을 각각 일 분에서 이 분씩 해보고 몸이 적응되면 점차 시간을 늘려가세요. 집이나 사무실에서도 틈틈이 까치발 운동을 하며 근육을 활성화해보세요. 특히 무릎이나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편하거나 통증이 느껴진다면 운동 강도를 줄이거나 다른 동작으로 대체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이런 작은 습관의 변화가 쌓여 큰 건강 차이를 만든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당뇨병 환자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은 물론이고 건강한 분들도 꾸준히 실천하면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식사 후 십 분 걷기와 까치발 운동으로 혈당 관리 시작해보세요. 꾸준한 실천이 건강한 삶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